이거 많이 드세요. 장이 바빠져요. 안녕하세요. 오더행입니다. 양배추 반 통을 채 썰어줍니다. 채칼로 썰어줍니다. 물론 솜씨 좋으신 분들은 칼로 썰으셔도 좋습니다. 채칼은 앞에서 뒤로 미는 것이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아요. 채칼이라는 도구 만드신 분께 감사드립니다. 이렇게 담근 물에 담갔다가 2, 3회 헹궈줍니다. 소금 한 스푼 넣고 절여줄 거예요. 소금이 골고루 섞이게 하고 20분 절여줍니다. 그동안에 소스 만들어줄게요. 레몬즙 1큰술, whole grain 머스터드 1큰술, 올리브유 2큰술, 후추, 올리고당이나 꿀 1큰술. 소스 완성됐습니다. 너무 쉽죠? 물이 생겼는데요. 짜서 버리셔도 되고 저는 그냥 바로 합니다. 만들어 놓은 소스 부어줍니다. 양념 남은 거 깔끔하게 다들 이렇게 한다고 하셔서 저도 배웠습니다. 소중한 양념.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. 마법의 주문도 걸었어요. 맛을 보고 새콤 달콤 짭조름. 기호에 따라서 맞게 간을 추가합니다. 차갑게 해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이거 많이 드세요. 장이 바빠집니다. 당근 라페처럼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. 양배추 라페 완성됐습니다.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고요. 이렇게 드셔도 맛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더 행복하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.